무조건 나오겠네요. 초록까지 보라까지.
내 친구들 좀 멋지지?
앞뒤. <laughs> 게임이냐 이게. 너 뭐 궁금한 건 없나요?
또 만들어주지.
어떤가요?
뭐 아까처럼 육십팔
아, 육십구. 육십구가 좀 궁금했어요. 누군지도 몰랐어서 안 해봐가지고.
사실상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칠은 존나 허섭이라서 존나 때리기만 하면 돼요. 덩치도 크고.
맞아요. 근데 그 육십삼 우주 우주 비행선 있잖아요.
네.
걔 다가오잖아요.
네.
근데 그 코코볼 그래도 프리트죠.
그 애초에 안 다가와도 프리트는 되는데 이게 가끔씩 얘가 무지성으로 돌진하는 경우가 있어요.
음, 어,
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주선이 안 멈추고 그냥 스킬도 안 쓰고 미친 듯이 그냥 앞으로 돌진하는 있어요.
예, 앞으로 오는 거. 네네.
그런 경우 때는 애초에 얘 지금은 상관없는데 예전에는 프리트가 안 됐죠.
아, 안 됐구나.
아 얘가 덩치가 큰데 코코볼 던지는 방향인데 그 던지는 방향 쪽이 아니고 우리가 보자말자 내 쪽으로 던지는 게 아니고 진행 방향 쪽으로가 아니고 그냥 몬스터 있는 쪽으로 던지거든요. 어차피 덩치가 크니까 다 맞을 거라 판단하고. 그리고 나서 던지자말자 코코볼 쪽으로 더블 점프인데 근데 그전에 그냥 내가 있는 위치로 계속 돌진을 해요 한 번에.
맞아.
그다음 내가 이동한 위치를 신경 안 쓰고 그냥 무조건 돌진을 해요 얘가. 그렇게 되면 코코볼 다 날리는 거죠. 때리다가 존나 개빡칩니다 그러면. 그래서 저는 가급적이면 육십삼에서 그 뭐냐 코코볼 다 안 던지고 코코볼 한두 개 정도 던지고 아이씨비엠이랑 풀메이커로 해가지고 최대한 그냥 까요.
준비. 발사다!
그게 훨씬 나아서. 근데 지금은 어우 씨발 크게 상관 아 죽을 뻔했다.
다 부숴버리러 가는 거야.
상관없겠죠? 어씨 씨다다가 갑자기 저세상 볼 뻔했네.
왜요, 왜? 아.
아 죽진 않는데 이 직업이 팔라딘이어가지고 그 시드 돌멩이도 원킬 막아주더라고요.
엎드리자!
조싸기 재미도 있고. 진짜 개사기 캐릭터다 팔라딘. 근데 내가 할 때는 씹쓰레기 캐릭터였는데 씨, 내 접고 나면 항상 캐릭터가 좋아지더라. 캐슈도 접어야 좋아질라나? 이거 맞냐?
<laughs>
아 리레 씨 백육십억 하던데.
찌릿할걸?
아씨 저 어떻게 저 어떻게 사요?
육십억 거리였어요? 캐러 가시죠.
안 떠요 캐도.
음, 저도 안 되겠네.
왜 이렇게 사람들이 사라지냐? <laughs>
아, 이거 보고 가야지.
과연?
아.
받아라, 캐논볼!
그러니까 지금 꺼버리죠. 튕겼다고 제가 조용히 아.
저요? <laughs>
어아 듣고 계신가요?
<laughs>
<laughs> 아 나간 게 본주님이 아니었구나.
서버렉. 네.
<laughs> 나 본주님 나간 줄 알고.
네.
일 도망가려고.
<laughs> 좆될 뻔했다 씨.
<laughs>
와, 근데 지금 무릎 최정 시작, 최적 시간이다, 그냥.
하나, 둘, 셋, 빙고!
미쳤네.
아 물 사러 나가야 되는데. 아 귀찮아 죽겠네 씨.
아, 얘 원킬 안 나는 거 불편하네.
아 저 오크통 빼는 게 낫겠죠? 코 코광?
어.
네, 딱히?
빼는 게 낫겠죠 이제는.
어차피 쿨도 삼십 초니까 이제.
요즘 다시 오, 다시 앵커 하던데요?
이런 거 본 적 있냐?
앵커 아니면 노틸이야.
아 돼 있고 오크통도 돼 있어요 지금.
이게 후반 지역 갔을 때는 앵커가 그렇게 소용이 없는데 아직까지 리멜까지는 앵커가 나아요. 근데 후반은 노틸이 나을 수도 있어서. 선택형이에요. 집 하고 싶은 거지. 내가 진짜 보스나 이런 데서 앵커를 계속 쓴다 하면 앵커를 쓰는 게 맞고 어차피 노틸 사냥할 때 강화 안 해도 원킬 뜨는 건 똑같아 가지고.
이런 거 본 적 있냐? 초고속 포탄 발사!
제발. 아니, 아까, 아까 뜨고. 오는 떴구나.
아 내 캐릭 켜놔야겠다.
준비. 발사다!
방무 돌았겠구나, 이번 판은.
음.
아씨 무릉도 트라이해서 늘려 아 이 그 그건 아니다.
나와 챔피언들!
<laughs> 무릉은 삼 회가 적당하다. 오 회 늘리고 이러면은 아씨 리턴하면 지옥 봐요. 다섯 번 다 하려면.
받아라 캐논볼!
야, 크뎀.
과연?
아,
조금 찌릿할걸?
성각성이가 왜 없냐 오늘은.
자러 갔어요, 아까.
우리 각성.
준비.
아 메소 빌린 건 다 갚았고 이제 카드값 낼 차례인가. 모르겠네.
이런 거 본 적 있냐? 과연?
크뎀 더럽게 안 주, 더럽게 안 주네.
공격 준비.
뭐 알았죠? 카데미야?
네.
음흠.
저 멀리
아, 턱 빠지겠다. 씨, 하품하다가. 아, 시드링값 너무 비싸요. 저 그래서 제 본캐는 무릉 안 치고 어차피 안 쳐도 충분히 알 수 있으니까
그런 거 본 적 있냐? 고속 포탄 발사! 하나, 둘, 셋, 빙고!
그다음, 아,
해방캐만 한다는 마인드로 반지 두 개만 입는다 무조건.
받아라,
와, 리테값 봤어요? 소희님?
못 봤어요. 뭐,
리테가 이십오억 하던데?
비싼 거죠?
졸라 비싸죠.
아,
원래 십억 되면 샀어요.
사 렙이야?
리레가 말도 안 되게 비싸졌고 리레 삼 렙이 지금 이십팔억인가 하던데 이십육억이었나?
과연? 다 부숴버리러 가는 거야.
리레 이 렙도 삼억 하던 게 지금 오억에 팔려요. 그게 쓰레기.
으로 만들어주지.
오, 리테 유지. 나이스.
근데 막상 이거 보고 시, 시드하면 아무것도 안 떠요. 개 같은 게. 초심자의 행운이 있어 시드. 아, 메이플.
그런 거 본 적 있냐?
아, 시드 잠깐만.
리테 꺼졌나? 뭐야?
초토화시켜주마! 받아라, 캐논볼! 으로 만들어주지.
아, 맞다. 농장해야겠다. 이거. 뭐 하는 거야?
저 멀리 날아가라!
이십오 초, 십팔 초에 들어가야겠다. 삼십.
포격 준비. 그런 거 본 적 있냐? 저 멀리 날아가라!
버리러 가는 거야.
삥 났다, 이거. 오. 아, 함수 안 키면 삥 나겠죠, 이거?
네?
날 것 같은, 삥 날 것 같은.
삥 날 것 같죠?
방금도 솔직히 삥 날 뻔했는데 애가 스킬 한 번 더 써서 다행이지. 팔방공 했으면 대가리 아플 뻔했다.
아까 해방 캐슈는 안 해도 되길래.
근데 해방캐 주도가 여기서 파괴가 터지면은 단기하라서.
가루로 만들었지.
그 죽을 것 같긴 하고.
과연?
와, 그냥 한 번도 안 떠.
아니, 뭔가 전보다 크뎀이 더 안 뜨는 것 같아요.
초토화시켜주마! 가루로 만들었지.
오늘 그 톡방에 들어온 사람 있잖아요.
네네.
바이퍼다 넘어왔대요?
아, 그래요?
네, 무슨 싸게요. 그 방송 보고 있는데 바이퍼 부족 팔길래 설마 저 사람 캐팅 하나 캐슈나 이랬더니 갑자기 연락 오고 당황해가지고.
어라? 어디로 가는 거야? 가루로 만들었지.
<laughs>
바이퍼보다 캐슈가 낫긴 하지.
가루로 만들었지. 다 부숴버리러 가는 거야.
그거 너무 애매하던데.
어, 바이퍼 그냥 사냥이에요, 사냥.
맞아.
캐티는 보스, 그냥 캐티는 보스 측하고 바이퍼는 그 사냥 측하고 캐슈는 딱 중간 지점에서 두 개 다 막는 애였거든. 보스도 사냥도 그냥 딱 평범한 정도. 너무 과하지도 않고 딱 중립 잘 잡은 느낌이던데 그나마 캐슈는. 아 씨발.
또 이번에 사냥 되게 좋아지지 않았나요?
가루로 만들었지.
엄청
가루로 만들었지.
그래도 캐슈 사냥은 캐슈 사냥. 어쩔 수 없어요.
와, 뭐야.
이런 거 본 적 있냐? 가루로 만들었지.
받아라 캐논볼! 저 멀리 날아가라! 고속 포탄 발사! 고속 포탄 발사! 나와 챔피언들! 고속 포탄 발사! 받아라 캐논볼! 저 멀리 날아가라! 점프시켜주마! 으로 만들어주지.
와, 잘 들어갔다.
통통 튀는 폭탄이라고! 으로 만들어주지.
소통 한번 굴려요.
와, 그때 한 번 안 주네. 미쳤다, 이건.
받아라 캐논볼! 으로 만들어주지. 으로 만들어주지. 으로 만들어주지. 초토화시켜주마! 으로 만들어주지. 초고속 포탄 발사! 이런 거 본 적 있냐? 으로 만들어주지. 저 멀리 날아가라!
나이스.
오.
어, 오늘 미스는 한 번도 안 봤다. 여섯 판 했는데.
진짜 단 한 번도 안
여기가 리테.
아, 리트 삼 렙이에요?
네.
사 렙인 줄 알았네.
나와 챔피언들!
내가 여기 리트 주란 이유는 사 렙인 줄 알았네.
이런 거 본 적 있냐? 돌아!
아, 아, 아이씨비엠은 너무 쓰면 안 돼요.
뭐야, 쟤.
아이씨비엠은 바이드 끝나고 줘야 돼요. 그래야 무적이 더 길게 들어가니까.
네네.
턴 아이씨비엠 너무 저거
안 돼. 맞았다.
또 소리 안 돈다.
몇 번 할까요?
아니요, 아니요. 조금만 천천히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그래도.
그쵸.
그것을 맞춰서. 쓸 스킬도 확실히 보시고
네, 다, 다, 다 썼고.
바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.
이런 거 본 적 있냐?
그 조심. 시간을 조심해야
아,
딜 어떻게 그냥 충분해. 아,
하나 더 해야겠는데요?
네?
으로 만들었지.
이렇게 돼도 육십은 깬 건 맞는데.
그, 그 저거 돌려요 그냥 돌리.
아, 퓨리 안 맞는 거 봐.
캐논볼 더 던지셔도 될 것 같은데 차라리. 아니 여기서 시간을 많이 쓰고 캐논볼 더 들고 가실 거예요?
이거 상성이 지금 돌리고 이따 또 돌리고.
네, 지금 돌리는 게 나아요.
네.
어차피 저 웨폰 때 다시 돌거든요. 첫 리레 때만 안 쓰면
만들었지. 만들었지.
거리 유지해주고 보통은 이 안으로 돌아요. 이 분 할만하다.
네, 완전, 완전히.
처음에 리레?
네, 완전히 할만함. 이래주면.
아니 웨폰 먼저 줘도 될 텐데 웨폰 쿨 돌지 않나?
돌았, 돌긴 했을 거예요.
네, 턴 웨폰 줘도 상관은 없을 거예요.
깼다, 이러면.
네, 이제 웨폰 갈아 끼고 신명 온이거든요. 근데 매투는 조금 이따 쓰시고요.
통통 튀는
그 상승에 맞춰서 쓰시면 돼요. 들어가시고.
복귀 육 초 뒤에.
아픈데?
삼성이 십 초.
이거 두 개만 하면 육십 일 안 되나? 아니다.
일단 두 개로 가능하면 해봐요, 한번.
두 개 해볼게요. 이거 어차피 깰 것 같으니까. 아, 안 된다. 안 돼요, 이거 안 돼요. 세 개 써.
앞에 층에서 좀 실수 많이 치면 가능해요. 이거 회복 갈 텐데? 아니, 다음 주 크라이 터지고.
와.
아, 안 되네, 크라이.
아마 들어가면은 나오자말자 그냥 끝낼 거예요. 시간상. 크라이를 터트릴 수가 없어요.
이런 거 본 적 있냐?
터지고 한 두 대 때리면 끝.
뭐라? 어디로 가는 거야? 으로 만들었지.
그래도 육십 개 하셨네.
네.